어, 여러분들 일본의 카미카제 자살부대 알죠? 그리고 마루타 알고, 그렇게 되기까지의 어떤 일본의 특수성이 할복 문화가 있어요. 할복 문화. 무슨 뭐 어? 할복 문화가 있는데 알아보면 좀 나올 텐데, 아, 지겨워 죽겠어. 어쨌든 아, 이런 말 하기도 지겨워. 세상 다 아는 걸 내가 뭐 잘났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자빠져 있는지 난 이해도 못하겠고. 와, 진짜 뻔뻔하다 못해 진짜. 뭐 천황기조라 그래가지고 할복하고 막 자기 뭐 군주들 해가지고 할복하고. 일본은 정치가 음, 강요 정치가 아니에요. 이해되죠? 말하자면 어, 강요가 아니라 뭐더라? 어, 막요, 막요 정치. 그러니까 앞에 있는 정치가들은 그냥 그냥 좀 그냥 서 있는 거고, 쉽게 바지 바지 사장 같은 거고, 그냥 이제 어떤 표면적으로 보는 거고, 막상 정치는 막료 정치예요. 그 뒤에서 예, 이거 이해를 쉽게 해주려면 어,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우크라랑 러시아전 때문에 푸틴이 강요들 말고 막료들까지도 노출이 됐어요. 정보 노출이 된 거죠. 그래서 푸틴은 좀 손해가 컸을 거예요. 이해되죠? 우크라는 강요가 막료고 뭐 이런 거. 중국은 저기 강요 정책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야 좀 강력하게 해야 했던 거. 정세상. 어쨌든 막료 정책인데, 그래서 일본이 뭔가 잘못하면은 막료 정치이기 때문에 일본 전체가 욕먹는 건 당연한 거라고. 그러한 개념이야, 일본은. 막료 정치인 걸 다 알기 때문에. 이 정치권적 이해 사유가, 일본에서 뭔가 잘못했어, 일본 국민들이. 그러면 일본 전체가 욕을 먹는 건 당연한 거라고. 민간을 핑계를 댈 수가 없어. 일반, 일본은 막료 정치이기 때문에 그걸 다 국제적으로 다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푸틴 입장에서는 그게 좀 자신의 막료권이 약간 노출된 거에 대해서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죠. 근데 뭐 어차피 뭐 <laughs> 젤렌스키는 저기 막, 강요가 막료기도 했었던 거고 이런 거고, 대한민국은 강요 정치죠. 무조건 하고 강요 정치. 대한민국에서 막료는 존재하지 않아. 다른 말로 이거죠. 비선이라고 부르죠.
불법이지. 대한민국에서 막료란 개념은 불법이죠. 그렇죠. 그래서 강, 그래서 뭐 강요란 말 어쩌다 쓰긴 쓰는데 그냥 행정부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말을 하죠. 애초에 그냥 막료란 말도 아예 안 쓰고 강요란 말도 한 번씩 뭐 딱 쓸만할 때 쓰고 이런 거죠. 대한민국 스타일이. 유에스에이 스타일은 저기 강요? 어, 유에스에이 스타일도 그렇죠. 대한민국하고 같아요. 프랑스 스타일도 같고, 일단은 표면적으로 지향, 표면적으로 내세워 있는 그 지향하는 바가 유에스에이도 프랑스도 같아요. 법치 자유민주주의는 막료 정치를 저기 다 비선 취급하죠. 그래서 프랑스도 비선, 엄연히 뭐 암암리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야 뭐 사회적인 문제 상에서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 거고, 지금 윤석열 사태는 막료 정치를 하려고도 했던 거야. <laughs> 윤석열 사태가 박근혜서부터, 박근혜도 막료 정치를 하려고 했던 거. 그게 일본 때문이죠. 그, 그리고 지금 현재 윤석열, 김건희 요, 이, 이 사태는 어떤 거냐면, 아까 할, 할복 문화, 문호. 그러니까 이들이, 지들이, 자신들이 뭐, 뭐, 몸담았던 뭐, 악무리, 이런 거, 종교 이런 거, 일본식 종교. 이걸 뭐 통해가지고 아마 그쪽에 뭐 할복형, 뭐 그런 쪽에 뭔가 관련이 있었던 걸로 예측이 돼요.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발악을 할 리도 없고, 그죠? 이렇게까지 막 짜임, 그냥 대한민국 통째로 먹겠다고 그냥 덤비지 않았을 테니까 그런 거죠. 그리고 아, 트럼프가 현재 좀 밉상인 이유가, 대한민국 지금 정세를 봤을 때 윤석열 사태를 거쳤으면, 제가 맨날 경고해 줄 수 있듯이 철번째 애들 일본이 도쿄 올라가지고 아예 뭐 그런 건데, 그러면 최고의 우방인 그리고 동맹인 트럼프도 역시 좀 긴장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도와주려고 해야 되거든요, 제대로. 근데 대한민국 국민을 생명을 담보로 볼모로 해가지고 뭐 협상을 하고 막 이래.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원래 유에스에이랑 되게 편하고 조, 좋은 사이인데, 근데 속았겠죠. 전 세계가 다 속았는데 그러면 유에스에이는 안 속았, 안 속았겠네. 뭐 이렇게 좋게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자국을 보호한다? 보호하기 위해서 뭔가 좀 이렇게 돈, 머니 쪽으로 좀 신경을 쓴다? 그러자면 자국을 보호한다는 의미에서는 자국의 그 의료보험 제도부터 바꿔야 되거든요.
그 뭐 미국에서는 감기 한 번 걸리면 자기 집 다 팔고 그냥 까딱 자기 다 팔고 그냥 나 앉아야 되는 상황이잖아. 다 다들 알다시피. 그런 상태를 그냥 내비둔 상태에서 자국 보호를 위해서 뭔가를 하겠다. 이거는 지금 현재 형국에서는 딱 일본의 속은 패턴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본 스타일이 유럽형 귀족 스타일이거든. 알겠죠? 유럽 귀족의 그 악랄한 스타일, 착취형 스타일. 그 스타일 그 그대로 막 따라가고 막 그러는데, 중요한 거는 맥아더 장군에 대해서 칭송을 하잖아. 아, 뭐, 뭐 뜻이 어떻고 유엔 연합군 참전해가지고 유에스에이가 뭐 등등 전 세계가 얼마나 뭐 대한민국 육이오 전 때 그랬었어. 근데 그 의미를 맥아더 어쩌고 하면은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 그때 맥아더 때 상황, 그 상황의 반복. 왜? 그래야 되거든. 왜냐하면 아이티 기술이 이미 앞으로는 전쟁이 발발할 수 없는 상태로 발전할 거야. 이해되죠? 소출한 장비인데도 전쟁 발발을 막을 거라. 그러면 기회는 지금밖에 없는가? 이렇게 생각한 판도가 일본이겠죠. 그러면 그 레파토리는 과거랑 비슷하면 되는 거야. 현재 문물을 죽이고, 일단은 죽이고, 뭔가 지배하고, 그 다음에 세상을 노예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본인들이 뭔가, 그러니까 이게 지배권들이 이제 최첨단 누리겠다 이거지. 뭐 그런가. 거기에 첫 번째 능선이 대한민국인데, 트럼프의 행보가 지금 현재 그걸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그죠? 자국 국민을 안 챙기면서 의료보험 같은 것도 안 챙기면서 현재 뭔가 그러면은 입장이 상당히 뭐라 그럴까, 일본에 속은 거야 현재. 근데 트럼프 역시도 본인도 예전에 그 유럽형 그 스타일, 착취형 스타일, 이 뭔가 아이디어라기보다 아, 전공법이라기보다 뭔가 착취를 해서 뭔가 이 착취 자체가 아이디어인 그런 개념에 좀 물들어 있던 패턴을 가지고 있었던 유럽형, 유럽 귀족형. 그렇다. 말이 너무 빠르게 진행됐네. 아무튼 뭐 다음에 또 한 편 찍을게요.